네, 포토스케이프요. 네, 포토스케이프 설치 지난 시간에 저희가 했고요. 네, 그냥 네이버에서 뚝딱 포토스케이프라고 검색을 하시면, 네, 네이버에서 포토스케이프라고 검색을 하시면 통합 검색에 네, 소프트웨어 정보에 포토스케이프 찾아지고 클릭하셔가지고 네, 무료 다운로드, 확인 다운로드, 다운로드 해서 네, 다운받아가서 기본 설치하시면 포토스케이프 설치 뚝딱 됐고요. 네, 포토스케이프 네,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켰고요. 지금 다루고자 하는, 설명드리고자 하는 건 요겁니다. 네, 사진에다가 내가 원하는 글자를 입력해서 저장하는 방법. 네, 제일 기본적인 사항인데 편집이죠. 이거는 사진을 편집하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위에 탭 목록들 중에서 네, 사진 편집을 선택하셔야 돼요. 포토스케이프 실행창에 네, 사진 편집 얘를 꾹 눌러가지고 네, 됐죠? 자, 포토스케이프의 실행창에 화면 구성 설명드렸습니다. 여기가 탐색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탐색 영역. 컴퓨터 내에 저장되어진 폴더 및 파일 목록을 찾아, 찾아서 트리 구조로 해서 나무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네, 보여주는 영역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요, 네, 어, 컴퓨터에 공통적으로 저장되어져 있는 사진 샘플 중에 이미지 하나 가져오는 거, 네, 라이브러리 플러스 누르면 펼쳐졌죠. 사진 플러스 누르면 펼쳐졌어요. 여기에 사진 샘플 누르면 네, 밑에 나타나는 창은 사진 목록입니다. 여기는 사진 목록, 네, 사진 목록 창이에요. 제가 지금요, 네, 라이브러리의 사진에 사진 샘플 방을 선택을 하니까 여기 방 안에 들어있는 사진 목록요 쭉 보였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서 지금 제가 네, 선택한 건 튤립입니다. 네, 튤립. 보니까 이제 여기 사진 샘플 이미지를 좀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저장을 이렇게 해 놓았는데, 일반적으로 컴퓨터 저희 강의할 때 사진 샘플은 공통적으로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튤립 선택하세요 이러면 이렇게 튤립 사진 불러와졌죠. 네. 자, 사진의 사이즈 크기가 네, 너비값이 천이십사에 높이값이 칠백육십팔로 확인되어졌고요. 용량은 네, 육백육 점 사 킬로바이트. 자, 여기다가 네, 튤립 이미지 여기다가 네, 저희가 뭐 진달래꽃 뭐 이렇게 네, 시를 한 편 여기다 적어보도록 할 겁니다. 네, 여기다 글자를요 이렇게. 자, 사진 불러온 분에다가 위에다가 글자 적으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사진 편집 아래쪽에요. 네, 아래쪽에 여기 기본 탭, 탭, 개체 탭, 자르기 탭, 도구 탭 중에 개체 탭 선택합니다. 개체 탭, 개체 탭. 그 다음에 네, 요게 사진이고요. 위에다가, 위에다가 기존에 지금 불러온 사진에다가 위에다가 더 사진 넣으려고 할 때 하는 거고, 요거 아이콘이요. 네.
좀 이따 저희 꾸미면서 좀 이용해 보도록 하고, 우선은 글자 입력하는 거 포커스니까 T 누르면 되겠습니다. T. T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은 글자 이렇게 글창이 떴죠. 글창. 여기 단에다가 글자 입력하시면 되는데, 보다시피 여기 요렇게 글자 네, 입력할 수 있는 여기 글자 상자가 이렇게 여기 추가됐어요. 여기다가 저희가 뭐, 뭐 진달래꽃 이렇게 입력하면 이렇게 진달래꽃 뭐 이렇게 이렇게 입력했어요. 네, 입력하면 여기 입력됩니다. 네, 나보기가 네, 역겨워 어, 가실 때에는 네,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오리다. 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네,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 오리다. 네, 간단하게 네, 이렇게 입력을 해봤어요. 네, 입력을 하면 글자가 이렇게 입력이 되어졌는데, 해당 글자에 대한 수정사항으로서는 글꼴을 뭘로 할까요? 네, 글꼴 종류 펼치 버튼 눌러가지고 네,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글꼴을 선택해 가지고요 적용할 수 있겠고요. 컴퓨터에 따라서요 여기 그 설치되어 있는 폰트의 종류가 약간 차이가 좀 있을 겁니다. 네. 음, 공통적인 측면에서는 뭐, 네, 어, 에이치와이 경고대 궁서 뭐 이렇게 네, 이렇게 제가 선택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글자의 색깔요. 여기 크기는 크게 고려하지 마세요. 크기는 어차피 여기 글상자를 이렇게 크기를 조절하면 글자 크기가 같이 커져요. 줄이면 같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글자의 폰트를 크게 고려하지 마시고, 어, 색깔요. 내가 원하는 색깔, 네. 음, 뒷배경이 네, 사진인데 사진이 너무 선명도가 높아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저는 지금 그러니까 튤립이 노랑이니까 노랑하고 네, 노랑이니까 오히려 오히려 파란색이 오히려 잘 보이긴 할 것 같습니다. 검정색 하면 네, 좀 어두울 것 같고 네, 뭐 파란색 이렇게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굵게 뭐 기울어지게, 그 다음에 글자 상자 내에서요. 글상자 내에서의 정렬요. 나는 왼쪽 정렬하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 거 요거 선택하면 요렇게 왼쪽 정렬 이렇게 되어지고요. 네. 글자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임의적으로 좀 키울게요. 네, 잘 안 보이, 보여가지고 네, 시각적으로 그냥 좀 네, 구분되어 있고 좀 키워, 키워가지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네, 정렬 이렇게 가운데 오른쪽 네, 요거 정렬이고요. 글자 상자 내의 글자에 대한 정렬이고요. 네. 그 다음에 투명도는 이거 조절하면 이렇게 뒷배경 네, 비쳐 올라오는 거고, 투명도를 백 퍼센트 이렇게 끝까지 채우면은 그냥 이게 선명하게 보이고, 네, 그 다음에 외곽선, 네, 글자에 대한 외곽선 네, 적용하게 되면 외곽 테두리 여기에 어떤 색깔을 이렇게 네, 지정해 가지고 네, 뭐, 이, 네, 확인하기 그냥 구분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너무 색깔 자체가 보색을 이렇게 하게 되면 좀 안 좋을 것 같고, 네, 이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림자적인 부분요. 네, 그림자는 이렇게 빛에 대한 그림자, 뭐 그림자 적용하면 약간 입체처럼 글자가 좀 보이고, 네, 이 정도입니다. 네, 그림자에 대한 색깔 뭐 이렇게 네, 지정해 줄 수 있겠고요. 네. 자, 여기까지 해서 확인 이렇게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삽입되어진 글상자의 테두리를 꾹 눌러가지고요. 얘를 끌어가지고 이렇게 위치 조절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위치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해당 이 글자 상자의 크기를요 조절하면 글자도 같이 커져요. 이런 식으로. 네, 줄이면 같이 줄고, 여기 포인트, 여기 오른쪽 하단에 제가 지금 조절점 가지고 이렇게 네, 조절을 이렇게 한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정렬적인 부분은 네, 이 글상자 내에서 정렬이 되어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제목은 난 중간에 하고 싶은데 내용만 나는 왼쪽 정렬하고 싶은데 라고 하면, 하면 여기 안에 특정 부분만 정렬을 따로 조절할 수는 없어요. 전체적인 부분이거든요. 전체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제목만 따로요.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지우고요. 네. 제목만 따로 또 글상자로 여기다가 또 추가시키면 돼요. 네, 제목만. 그러면 이제 여기 또 다시 네, 개체에 T 눌러가지고요. 개체에 T 이렇게 눌러가지고 네, 글 글창 뜨면 여기 제목만 예를 들어 뭐 진달래꽃이다, 뭐 진달래꽃, 네, 이런 식으로 삽입하게 되면 진달래꽃만 입력되어진 글자 상자 삽입됐죠? 뭐 확인 이렇게 눌러가지고 얘를요, 글자 상자 요, 요, 여기 그 진달래꽃만 입력되는 글자 상자니까 이렇게 위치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고, 크기 뭐 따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제목 뭐에 대한 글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별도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지금 현재 보다시피 이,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사진의 선명도가 너무 높다, 너무 높아가지고 글자가 오히려 네, 어, 지금 현재 보면은 잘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해당 이 뒤에 있는 이미지요. 이미지, 그러니까 그림에 대한, 그림에 대한 어, 어떤 선명도나 밝기나 이런 것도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은 기본 탭요. 여기 기본 탭, 기본 탭, 기본 탭에 보면은 네, 뭐 액자 효과, 그 다음에 크기 조절, 밝기, 색상, 그 다음에 뭐 선명하게, 필름 느낌, 필터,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뭐 밝기나 색상, 뭐 예를 들어서요, 제가 이렇게 꾹 눌러봤습니다. 그러면 뭐 여기 펼치 버튼 제가 눌렀어요. 밝기, 색상, 펼치 버튼 눌러보면 뭐 진하게, 어둡게, 뭐 이렇게 종류들이 이렇게 있어요. 네. 여기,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네, 임의적으로요. 제가 아예, 아예 어, 확연하게 색깔을 제가 구분하기 위해 가지고 예를 들어 무채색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아예 흑백으로 바뀌어 버렸죠. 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밝기 색상에서 네, 종류 중에 시각적으로 아예 구분되게끔 제가 칼라를 무채색으로 해버리면 아예 흑백으로 이렇게 바뀌어버렸어요. 뭐 이렇게 네. 네, 조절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뭐 세피아 같은 경우 이렇게 바뀌고, 네, 뭐 반디쿠트, 네, 종류 이렇게 많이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어, 참고적으로요. 방금 적용시킨 걸 난 취소하고, 네, 취소하겠다 하면 취소라는 버튼이 있고요. 여기. 그다음 아예 원본 상태로 다시 돌리겠다. 네, 원본 사진이라는 기능도 있어요. 여기. 여기 원본 사진이라는 것도 있어요. 네. 그래서 아, 요거는 이제 아예 원본으로 돌려버리게 되면, 네, 아까 글자 이렇게 했던 것도 다시 없어져요. 아예 원래의 이미지로 돼버립니다. 그러면 다시 요거 재실행 요거 누르면 다시 이렇게 이렇게 재실, 재실행 요거 누르면 이런 식으로 글자 아까 했던 거, 네, 여기 여기 다시, 네, 되는데, 네, 어, 그림에 대한, 네, 순서가 좀 바뀌었거든요. 저희가 지금 배경에 이미지를 깔 건데 이미지에 대한 편집은 기본에 여기에서요. 밝기 색상이라든지 선명도 뭐 이런 부분에서요. 네, 선명도 뭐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조절을 이렇게 해가지고 해당 배경으로 깔고자 하는 부분에 대한, 네, 조정을 이렇게 해줄 수 있다라는 부분, 네, 설명을 제가 순서로 바꿨어요. 뭐 필름 느낌, 뭐 필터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필름 느낌 같은 경우에도 보면, 네, 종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네, 배경으로 깔 거면은 오히려, 네, 뭐 선명도를 좀 낮춰가지고 이렇게 조금 흐릿하게 한다든지 이렇게 종류들이 이렇게 있어요. 네. 제가 지금 선택한 건 필름 느낌, 이거 누른 거예요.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서, 네, 어, 예를 들어서 약간 선명도를 좀 낮춰가지고 이렇게 뭐 적용을 이렇게 시킬 수도 있고요. 네. 다시 거꾸로, 네, 개체의 글 됐죠? 네, 다시 여기에 다시 글의 내용 다시 타이핑 쳐보면, 네, 나보기가 뭐 역겨워. 네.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네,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했고, 이렇게 배치. 네, 됐고요. 자, 이대로 저장하겠다라고 하시면요. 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 저장 버튼 눌러가지고 저장요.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네, 저장의 방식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저장, 네, 지정한 폴더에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저희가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파일명을 저장하겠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네.
저장 위치 D 드라이브 내에 본인 성함 폴더, D 드라이브 내에 본인 성함 폴더에다가 네, 이렇게 뚝딱 네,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진달래꽃 이미지 그룹 이런 식으로 저장을 이렇게 뚝 해봤어요. 네. 하면 저장된 결과가 내 컴퓨터의 D 드라이브에 제가 저장한 위치로 찾아 들어가서 결과를 이렇게 확인해 보면 네, 저장되어진 음, 여기 있죠. 네. 더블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기존의 배경 이미지의 위에 내가 원하는 글자를 이렇게 삽입해 가지고 네, 하나의 별도 이미지를 이렇게 만드는 네, 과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